지금은 학교 방과 후 끝나고 네일 받으러 가려고요. 오늘 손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많이 자라가지고 이거 네일 오늘 하려고요. 이제 내일 언제 받을지 모르니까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내일만 받으려고요. 이제 네일 받고 집에 올라가려고요. 짠! 예쁘게 받았답니다. 내일. 산책 나가보려고요. 우리 애들이랑 산책. 얘 왜 이렇게 비닐로 씌웠어? 이렇게 소라게로 또? 권상우 씨의 소라게로. 어디로 갈까? 우리 오늘 산책.
커스터 커피 가잖아.
잠깐만. 어, 맞아.
안 춥지?
응.
햇빛도 없고?
응. 저희 산책 가고 있어요. 저희는 어디 갈 거냐면 카페를 갈 거예요. 이번엔 안 가본 카페. 처음 가보는 길로 가봐가지고, 처음 가는 길로 가가지고 조금 떨린다. 잘 자네. 아, 남편이랑 이렇게 나올 기회가 이제 얼마 없는데 주말에만 나올 수 있어. 애들 잘 자서 다행이다. 카페 가서 협찬 그거 일할 거 있어가지고 영상 만들고 남편은 책 읽고 가려고. 여보, 이렇게 해가 들어오는데 뭐 왜 그거 안 닫아?
아, 잠깐 괜찮아. 여보야, 무슨 얘네가 뭐 뱀파이어인 줄 알아? 아, 햇빛 잠깐 받아도 돼.
서준이는 잠 조금 깨가지고 남편이랑 있고 전 영상 만들었어요.
여보가 공개해줘야 되잖아.
아, <laughs> 잘 자네. 너무 귀여워. 유모차에서 엄청 잘 자요, 애들이. 이럴 거였으면 유모차에서 재워야 될 것 같아. 너무 잘 자는데, 진짜? 백서준! 귀여워. 자.
<laughs> 이제 표정이 왜 이렇게 예뻐? 여기 어디게 이준이. 여보, 애들 옷 좀 벗기고 있어.
아. 맘마 줄 거야.
배고파.
서준이 맘마 줘.
우리 이준 지금 배고파. 아이고.
지금 영상 편집하러 카페 가고 있어요. 오랜만에. 그리고 오늘은 꼭 다 편집해가지고 올릴 거예요. 항상 집에 있으면은 애기들 거 뭐 하다 보면 영상 하기도 힘들고 그렇거든요. 근데 나가면 확실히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집중해서. 집에 있으면 집중이 안 되고 자꾸 애들이 신경 쓰여가지고 뭣도 못하고. 그리고 아까 집에서 외투 뭐 입을까 엄청 고민했는데 밖에 잘 안 나가니까, 나가도 차 타고 나가잖아요. 일하러 갈 때 빼고는 거의 안 나가니까. 그래서 뭐 입을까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. 추위를 이제 많이 타가지고 패딩 입을까 하다 패딩 좀 오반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거 가죽 자켓 입었는데 이거 입길 잘한 것 같아요. 간단하게 그냥 후리스 같은 거 입으려다 이거 입었는데 완전 춥네요, 저녁에는. 저는 이제 편집도 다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누가 울고 있는 소리가 들리네요. 알았어. 남편이 그래도 애기 봐줘가지고 오늘 편집하고 왔거든요. 근데 편집하는데 그 편집 프로그램이 고장이 나가지고 <laughs> 아니 안 그래도 카페에 있는데 계속 알람이 뜨는 거예요. 애기가 울고 있다고. 그래가지고 걱정했는데 이제 초고수가 된 아빠.
지금 애들은 저기서 자고 있고, 그리고 저는 아까 영상 편집하다가 카페에서 왔잖아요. 근데 그거 고장나가지고 다 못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마무리 영상 편집하고 있고, 남편은 달리기 하러 갔어요. 호수공원. 편집도 열심히 해서 애들이랑 좋은 추억 많이 쌓아놓으려고 해요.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니까 애들 진짜 많이 큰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영상 편집하고 지금 자막 넣고 그러고 잘 수 있으면 자야죠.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